안녕하세요. 세계의 범죄를 파헤치는 스토리텔러 팝콘 제리입니다. 1988년 7월 27일 오전 8시 30분 미국 캘리포니아 CanogaPark의 어느 집에서 갑작스러운 화재가 발생합니다. 불길에 휩싸인 집의 주인은 조지프 바시. 조지프의 이웃 주민은 911에 신고 전화를 걸면서 혹시 조지프가 예전에 그가 말한 것처럼 아내와 딸을 살해하고 집에 불을 지른 것이 아닐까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화재를 진압하고 경찰들이 집을 수색한 결과 복도에서는 아내 마리아 비로바츠 바시가, 그리고 침대에서는 딸 주디스 바시가 사망한 채 발견되었으며 두 사람의 사망일자는 화재가 나기 이틀 전인 7월 25일로 추정되었습니다. 조지프가 잠이 든 주디스를 먼저 저격한 후 같은 방식으로 아내도 살해한 뒤 이틀 동안 혼자 집에서 망설이다가 3일째 되던 날 아역배우였던 딸 주디스 바시의 소속사에 전화를 걸어 자신도 극단적인 선택을 하겠다는 예고를 남긴 다음 집에 불을 지르고 창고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했던 것으로, 아버지에 의해 살해된 주디스 바시는 당시 수십 개의 광고와 많은 TV 프로그램에 자주 등장하는 아역 스타였기 때문에 이 사건은 세간의 많은 관심과 안타까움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조지프는 왜 가족들을 전부 살해했던 것일까요? 주디스 바시는 1978년 6월 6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서 태어났고, 부모였던 조지프와 마리아는 헝가리인으로서 1956년 소련의 헝가리 점령을 피해 미국으로 망명한 이민자 가정이었습니다. 아버지 조지프는 마리아와 결혼할 때 재혼이었기 때문에 이미 장성한 자녀가 둘 있었고 늦둥이로 본 막내딸을 굉장히 아꼈다고 합니다. 어머니 마리아는 로스앤젤레스에 살면서 본 할리우드 스타들에게 매료되어 이내 자신의 딸인 주디스를 스타로 만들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되었고, 할리우드에서 스타로 성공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느냐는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주디스에게 바른 자세와 균형 감각, 연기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와 스케이트장을 방문한 주디스는 얼음 위를 요정처럼 누비는 사랑스러운 모습을 목격한 캐스팅 디렉터에 의해 한 에이전시에 소속되었는데, 호르몬 주사를 맞아야 할 정도로 작은 체구와 금발, 행복하고 쾌활해 보이는 귀여운 이미지로 사랑받으며 70개의 광고와 1년에 10편 가까운 드라마 출연, 영화 Jaws 더 리벤지에 출연하면서 아역배우로서 점차 유명해지게 됩니다.
연간 10만 달러를 벌어들일 정도로 다재다능했던 주디스의 성공은 부모님인 조지프와 마리아가 산 페르난도 밸리의 서쪽에 있는 CanogaPark 인근에 침실 3개짜리 저택을 구입하는 등 가족의 번영에도 큰 도움을 주었고, 이렇게 어머니인 마리아의 꿈이 이루어지면서 주디스 또한 배우로서 성공할 운명인 것처럼 보였으나 점차 그녀의 앞날에는 어둠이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바로 아버지 조지프가 딸의 성공에 열등감을 느끼고 있었던 것인데요. 주디스가 한창 빛나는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을 때 조지프는 원래 하던 배관공 일을 그만두고 알코올 중독에 빠져 아내와 딸을 학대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늘 가족들을 살해하고 싶다는 말을 하고 다니면서 마리아에게 주디스를 살해해 고통받게 하겠다고 위협하는 조지프에게 두려움을 느낀 마리아는 경찰에 신고했으나 당시 언어폭력은 처벌 대상이 아니라는 이유로 조지프는 가정으로 다시 돌아왔고 폭언과 폭력은 더욱더 심해져 화분과 프라이팬을 던져서 주디스가 코피를 흘리게 하거나 영화 Jaws 더 리벤지의 촬영을 앞두고 바하마로 갈 준비를 하던 주디스에게 흉기를 들이대고 돌아오지 않으면 목을 베어버리겠다고 협박해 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아버지의 심각한 학대는 점차 주디스의 일상에도 영향을 끼쳐 촬영 중에 눈썹을 뽑거나 오디션 직전에 히스테리를 부리는 모습들을 보이게 되었고, 친구들에게도 집에 가기가 두렵다는 말을 자주 했기 때문에 그제서야 딸의 상태의 심각함을 느낀 마리아가 주디스를 데리고 아동심리학자에게 갔을 때 의사가 아동복지센터로 연결해 주었지만 마리아는 아동복지센터로 가는 대신 영화 스튜디오와 더 가까운 파노라마 시티의 아파트를 빌려 낮에는 아파트에서 지내고 밤에는 다시 집에서 지내는 생활을 선택하게 됩니다. 당장 이혼을 요구하거나 딸과 함께 도망치면 어차피 조지프가 쫓아와서 더욱 극단적인 행동을 할 우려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 정도의 조치를 취한 것이었지만 조지프 또한 이미 아내가 자신과 이혼하고 끝내 딸을 데리고 떠날 거라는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일어나서는 안 되는 비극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재능 있는 아역배우가 불과 10살밖에 안 된 어린 나이로 자신의 아버지에 의해 살해된 이 충격적인 사건을 접한 많은 사람들은 학대를 방치한 당국을 질타했고 주디스 사건 이후 가족 간의 언어폭력도 처벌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주디스의 사망 이후 그녀가 생전에 참여한 애니메이션 영화 두 편이 개봉되었는데 1988년작 TheLandBeforeTime과 1989년작 AllDogsGoToHeaven입니다. 한국에는 공룡시대로 알려진 TheLandBeforeTime에서 주디스는 명랑한 공룡 더키의 목소리를, AllDogsGoToHeaven에서는 동물과 대화할 수 있는 소녀 앤 마리의 목소리를 연기했는데 이 영화의 엔딩곡인 LoveSurvives는 주디스를 추모하는 노래로 불리게 되었으며 로스앤젤레스 포레스트론 기념공원에 있는 주디스의 묘비에는 TheLandBeforeTime에서 목소리를 맡았던 공룡 더키의 시그니처 대사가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한편 아버지 조지프가 주디스 이전에 낳은 자녀들도 모두 좋지 않은 결말을 맞이했는데 주디스의 이복 오빠 바나바시는 아버지처럼 알코올 중독에 빠졌다가 1995년 37세의 나이에 익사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방송인 겸 작가로 활동했던 이복 언니 아기바시는 2008년 암투병 끝에 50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성공해 많은 가능성과 빛나는 미래를 다 가진 듯 보였지만 다름 아닌 아버지의 손에 비극적인 운명을 맞은 주디스바시. 공교롭게도 주디스는 1984년 방영된 미니시리즈 FatalVision에서 아버지에 의해 살해된 딸 역할을 맡은 적이 있으며 여담으로 2020년 바시 가족이 살던 집을 구입한 가족들은 집 전체에서 차가운 느낌을 받았고 차고문이 저절로 열리고 닫히는 것 같다고 제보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가여운 주디스의 영혼은 편히 잠들지 못한 것일까요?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주디스의 사랑스러운 모습은 그녀가 출연했던 영화와 드라마 필름, 애니메이션 속 음성으로 우리 곁에 남아있습니다.
source field 영상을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source field 채널이 세상에 더 많은 사건과 진실을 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